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소나무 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윤선한 공인중개사 채널입니다. 오늘 보실 집은 고양시 일산서구 대화동 성저마을 십이 단지에 나온 삼십 평형대 최저가 급매물을 안내하겠습니다. 매매가격 삼억 오천만 원에 나왔는데요. 불과 약 이 년 전인 이천이십이 년도에 매매가격 오억 원으로 정점을 찍었고요. 전고점 대비 약 일억 오천만 원 인하된 최저가 급매물입니다.
Been so long, oh, been so long. Why you keeping me waiting?
성저마을 십이 단지 천이백오 동 삼 층에 나온 집입니다. 단지 내에 경비실과 관리사무소가 있어서 아파트와 같은 방식으로 관리되고 있는 단지입니다. 지상 지하 주차장이 있어서 세대당 약 한 대 정도의 주차가 가능한 단지고요. 공급면적 백 점 오사 제곱미터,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사 제곱미터입니다. 전용률은 약 팔십사 퍼센트로 대지권 지분이 있는데요. 약 삼십여 평의 대지권 지분이 있어서 향후 재건축 시 메리트가 있는 단지입니다. 난방은 지역난방 열병합이고요. 월 관리비는 약 이십오만 원 선입니다. 아, 계단식의 동향으로 채광이 좋은 집이고요. 방 세 개에 화장실 두 개를 갖추고 있는 구조입니다. 지하에 각 세대별 개인 창고 약 다섯 평 규모의 창고가 있습니다. 임차인이 거주하셨다가 현재는 이사를 가셔서 공실 상태입니다. 도배장판 등 기본적인 수리를 하게 되면 즉시 입주가 가능한 상태입니다. 거실입니다. 동쪽창으로 통창을 냈고요. 채광이 좋습니다. 거실 앞쪽으로 통 발코니가 있어서 공간 활용성이 좋습니다. 거실 옆쪽으로 주방이 있습니다. 주방 뒤쪽도 넓은 발코니가 있어서 공간 효용성이 좋습니다.
어, 주방 쪽은 서향으로 본주택은 하루 종일 채광이 좋은 집입니다. 어, 메인방입니다. 메인방은 내부에 화장실을 갖추고 있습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방 사이에 이런 팬트리 공간이 있어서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방입니다. 입구 쪽에 두 번째 화장실이 있습니다. 욕조가 설치되어 있고요. 본주택은 현재 공실 상태로 즉시 입주가 가능한 상태고요. 도배장판 등 기본적인 수리를 하게 되면 즉시 입주 가능한 상태입니다. 지하철 삼 호선 대화역과 단지 뒤쪽으로 경의중앙선 일산역까지 도보 약 십 분 거리로 더블 역세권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 개통한 GTX A노선 킨텍스역이 자동차 약 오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서 서울 등지로 출퇴근도 용이합니다. 편리한 교통과 청정한 학군, 주변 개발 호재도 많아서 향후 부동산 가격 상승도 기대되는 단지입니다.